안녕하십니까. 적격심사 강사 조충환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조달청과 지자체 적격심사 기준을 적용하는 입찰에서 출자 비율과 시공 비율에 대한 예제풀이를 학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예제입니다. 조달청 적격심사 기준을 적용하는 입찰이고 공고번호와 입찰일시, 종목을 확인합니다. 추정 가격과 추정 금액도 확인을 하고요. A, B사가 공동 이행 방식으로 공동도급을 했다고 했을 때 시공비율 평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A, B사의 출자 비율은 A사가 육십 퍼센트, B사가 사십 퍼센트입니다. 그러면 추정 금액의 육십 퍼센트와 사십 퍼센트를 계산해 내야 합니다. 추정 금액의 육십 퍼센트는 칠십사억 이천이백만 원 정도, 추정 금액의 사십 퍼센트는 사십구억 사천팔백만 원 정도가 됩니다. 시공비율 평가는 추정 금액 대비 각사의 시공 능력에 대한 평가이므로 각사의 시공 능력을 확인하면 A사가 백사십오억 원, B사가 오십억 원이라고 할 때 A사의 시공비율 평가는 A사의 시공 능력인 백사십오억 원이 추정금액의 육십 퍼센트인 칠십사억 이천이백만 원보다 크므로 A사는 출자 비율 육십 퍼센트를 모두 시공비율로 인정받게 됩니다. B사의 시공비율 평가는 B사의 시공능력인 오십억 원이 추정금액의 사십 퍼센트인 사십구억 사천팔백만 원보다 크므로 B사 역시 출자 비율 사십 퍼센트를 모두 시공비율로 인정을 받게 됩니다. 두 번째 예제가 되겠습니다. 공고번호와 입찰일시 종목 추정가격, 추정금액을 확인하고 A사와 C사가 공동이행 방식으로 공동도급을 했을 때의 시공비율 평가입니다. 출자 비율은 A사가 육십 퍼센트, B사가 사십 퍼센트입니다. 그러면 추정금액의 육십 퍼센트와 사십 퍼센트를 계산해내야 되겠죠. 추정금액의 육십 퍼센트는 칠십사억 이천이백만 원, 추정금액의 사십 퍼센트는 사십구억 사천팔백만 원이 됩니다. 시공비율 평가는 추정금액 대비 각사의 시공능력 공시액에 대한 평가이므로 각사의 시공능력을 확인하면 A사는 백사십오억 원, C사는 사십오억 원이라 할 때 A사의 시공비율 평가는 A사의 시공능력인 백사십오억 원이 추정금액의 육십 퍼센트인 칠십사억 원보다 크므로 A사는 출자 비율 육십 퍼센트를 모두 시공비율로 인정받게 됩니다. C사의 시공비율 평가를 보면 C사의 시공능력 사십오억 원이 추정금액의 사십, 사십 퍼센트인 사십구억 원보다 작으므로 C사는 출자 비율 사십 퍼센트를 모두 인정받지 못합니다. 그러면 C사의 시공비율을 계산해 보면 C사의 시공비율은 C사의 시공능력을 추정금액으로 나눈 값이 됩니다. 그러면 삼십육 점 삼칠 퍼센트가 됩니다. 계산 과정에서 소수점이 발생하게 되면 소수점 세 자리에서 절사하면 되겠습니다. 이번에는 지자체 적격심사 기준을 적용하는 입찰에서 시공비율 평가에 대한 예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예제입니다. 공고번호와 입찰 일시, 종목과 지역 제한을 확인하고 추정 가격과 기초금액, 입찰 금액을 확인합니다. 에이비사가 공론도급을 했을 때 시공비율 평가에 대한 설명입니다. 먼저 A사의 정보를 확인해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A사는 토목공사 출자 비율이 오십일 퍼센트, 전북지역업체, 시공능력이 팔십팔억 육천오백만 원입니다. B사는 토목공사 출자 비율이 사십구 퍼센트이고 역시 전북지역업체, 시공능력은 사십이억 이천육백만 원이 됩니다. 이때 각사의 입찰 금액을 계산해 내야 되는데 A사의 입찰 금액은 전체 입찰 금액에서 A사의 출자 비율인 영 점 오일을 곱한 삼십이억 사천칠백육십육만 오천이백십 원이 되고 B사의 입찰 금액은 총 입찰 금액에 B사의 출자 비율인 영 점 사구를 곱한 삼십일억 이천삼십만 오천칠백구십 원이 됩니다. A사의 시공비율 평가를 해보면 자기 시공능력 팔십팔억 육천오백만 원이 자기 입찰금액 삼십이억 사천칠백만 원보다 크므로 A사는 출자 비율 오십일 퍼센트를 모두 시공비율로 인정을 받게 됩니다. B사의 시공비율 평가를 하면 B사의 자기 시공능력 사십이억 이천육백만 원이 자기 입찰 금액인 삼십일억 이천만 원보다 크므로 B사 역시 출자 비율 사십구 퍼센트를 모두 인정받게 됩니다.
지자체 적격심사 기준을 적용하는 두 번째 예제입니다. 공고번호, 입찰일시, 종목, 지역 제한, 기초금액과 추정가격, 입찰 금액을 확인하고 A비사가 공동도급을 합니다. A사의 출자 비율 오십일 퍼센트, 전북지역, A사의 시공능력은 팔십팔억 육천오백만 원, B사의 출자 비율은 사십구 퍼센트, 전북지역업체, 시공능력은 이십팔억 칠천육백만 원이 됩니다. A사의 입찰 금액은 총 입찰 금액에서 A사의 출자 비율인 영 점 오일을 곱한 삼십이억 사천칠백만 원 정도, B사의 입찰 금액은 총 입찰 금액에서 B사의 출자 비율을 곱한 삼십일억 이천만 원 정도가 됩니다. A사의 시공비율 평가를 해보면 자기 시공능력 팔십팔억 육천오백만 원이 자기 입찰 금액 삼십이억 사천칠백만 원보다 크므로 A사는 출자 비율 오십일 퍼센트를 모두 인정받게 됩니다. B사의 시공비율 평가는 자기 시공능력 이십팔억 칠천육백만 원이 자기 입찰 금액인 삼십일억 이천만 원보다 작으므로 B사는 사십구 퍼센트 출자 비율을 인정하지 않습니다. 그러면 B사의 시공비율을 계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B사의 시공비율은 자기 시공능력을 입찰 금액으로 나눈 값이 됩니다. 계산을 해보면 자기 시공능력인 이십팔억 칠천육백만 원 나누기 총 입찰 금액인 육십삼억 육천칠백구십칠만 천 원으로 해서 곱하기 백을 하여 퍼센트로 환산해보면 사십오 점 일육 퍼센트가 됩니다. B사는 출자 비율 사십구 퍼센트를 하였지만 시공비율 평가에서 사십오 점 일육 퍼센트를 받은 것입니다. 세 번째 예제가 되겠습니다. 공고번호, 입찰일시, 종목을 확인하고 지역 제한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지역 제한이 전국 서울, 서울 의무공동도급 사십구 퍼센트이고 종목은 상하수도 입찰이면서 상하수도는 건설산업기본법의 적용을 받는 업종이 되겠습니다. 추정 가격과 투찰 가격을 확인하고 에이비사가 공동이행 방식으로 공동도급을 했을 때 시공비율 평가입니다. A사의 출자 비율은 오십일 퍼센트이고 부산 지역 업체라 하겠습니다. B사는 출자 비율이 사십구 퍼센트이고 서울 지역 업체라 하겠습니다.
A사의 시공능력 평가액은 이십오억 사천삼백만 원이고 B사의 시공능력 평가액은 육억 육천칠백만 원이라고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A사의 투찰 가격은 총 투찰 가격에서 A사의 출자 비율 오십일 퍼센트를 곱한 십삼억 삼천삼백만 원 정도, B사의 투찰 가격은 십이억 팔천백만 원 정도가 됩니다. 자, A사의 시공비율 평가를 하면 A사의 시공능력인 이십오억 사천삼백만 원이 A사의 입찰 금액인 십삼억 삼천구십팔만 천오백 원보다 크므로 A사는 출자한 출자 비율 오십일 퍼센트를 모두 시공비율로 인정받게 됩니다. 자, B사는 의무지역인 서울에 있으므로 시공능력은 자기 것의 세 배를 적용을 합니다. 따라서 B사의 시공능력 평가액은 B사의 시공능력 곱하기 삼을 해서 이십억 백만 원이 됩니다. B사의 시공비율 평가를 하면 B사의 시공능력이 B사의 입찰 가격보다 크므로 B사 역시 출자 비율 사십구 퍼센트를 모두 시공비율로 인정을 받게 됩니다.